현장에서 많은 지휘관과 우리 장병들이 이상하고 불법성을 나중에 제가 확인해서 작전을 중지하고 철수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제 부하가 가족을 데리고 식사를 하러 가는데 반란군 자식들아 꺼져라 라고 하면서 욕을 해서 제 그 딸이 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. 우리 특전사는 절대 복종, 절대 충성의 마음으로 국가가 부여한 임무에 과감히 뛰어들어가서 순직을 하는 그런 집단들입니다. 그들에게 반란군 오명을 씌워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들은 기필코 국가가 부여한 그 현장에 가서 목숨을 다 바쳐 죽을 것이고 우리 특전사 대원들을 무능한 지휘관을 만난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손을 잡고 격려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